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전문 잡상인과 잡다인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하겠습니다. 어느 분야든지 다 전문이 있습니다. 전문이 전문답게 잘 형성됐을 때 그 분야가 깊이가 있는 거죠. 만약에 전문이 전문답지 못하고 얄팍한 어떤 그 술수로 간다면 그 분야는 깊이에 있어서나, 있어서나 넓이에 있어서나 뭐 다른 분야에 뒤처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하고 드리고 싶은 것은 과연 오늘날 대한민국의 다도 분야, 다문화 분야에 과연 전문이 있느냐, 쉽게 얘기해서 맥이 있느냐, 이 부분을 우리 다 같이 짚어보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잡상인이란 말이 있습니다. 잡상인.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돈이 된다면 무엇이든 내다 파는 직을 말합니다. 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오늘은 부동산 했다 돈이 된다고 하니까 내일은 뭐 또 땅 투기도 한번 해보고 또 모레는 뭐 운수업도 한번 해보고 뭐 이리저리 자기 전문 분야 없이 옮겨 다니는 사람, 이런 사람을 잡상인이라고 합니다. 본래 인생이란 커다란, 커다란 테두리에서 먹고 사는 것이죠. 인생이라는 것이 이것저것 가릴 이유야 없죠. 뭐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고 하지만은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자기 전공 분야 없이 오로지 돈만 보고 가는 길이 저는 안타깝게 느껴져서 하는 소리입니다. 돈이 되든 안 되든 우리 사회에 자기 전공을 지니고 소신을 지닌 직업인이 아름답게 느껴지는 것은 왜일까? 나에게 있어서 돈보다 앞서는 것은 철저한 직업의식, 프로정신, 장인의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셔야 이 사회가 각자의 분야가 깊어질 수 있지 않겠느냐. 이 초암의 생각입니다. 사람이 깊어지기 시작하는 것부터 이 사회는 맑아지지 않느냐, 이 사회는 안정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물론 전 요즘 뭐 돈이 최고 좋죠. 돈이면 모든 게 다 해결되니까 좋지만은, 그래도 돈이 좋은 반면에 우리의 정신의식만큼은 또 생각할 부분이 있으면 생각하고 짚고 넘어가는 것도 괜찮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잡다인이라는 말이 있다. 섞일 잡자, 차다자, 사람인자, 잡다인이라는 말이 있다. 잡다인이란 범잡스러운, 번잡스러운 다인을 말한다. 다시 말해 뚜렷한 자기 전공도 없으면서 그냥 아는 게 박사예요. 아는 게 박사 척하는 인간을 비하시킨 언어이다. 이 초안 만들어낸 말이죠. 이들에게는 프로의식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오로지 얕은 지식으로 까불어대는 인간 이하의 인간을 말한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해서 다, 다도도 알지도 못하면서 그 서푼 지식 갖고 뭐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기생 노릇하는 겁니다. 나쁘게 얘기하면 다기생이라고 그러죠. 다기생이라는 말이 있어요. 다기생이라 이게야. 어? 기생짓 하는 거예요. 야. 예. 좀 나쁘게 얘기하면은. 예. 그러니까 뭐 차를 가지고 어, 자기를 나타내지 못해서 온갖 어, 할 수 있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온갖 잡된 짓을 하고 돌아다니는 겁니다. 요즘 인터넷이나 신문, 방송의 힘으로 이러한 인간들이 대량으로 양산되고 있다. 특히 뭐 유튜브라든지 뭐 카페라든지 뭐 자기를 알릴 수 있는 에, 이 언론 매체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다 보니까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은 겁니다. 에, 자기 전문 분야도 아니면서 전문적으로 알지도 못하면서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이 소리하고 저 소리하고. 에, 그러나 우리가 길을 가다가 발길을 한번 잘못 옮기게 되면은 에, 미물들이 개미라든지 뭐 지렁이라든지 이런 작은 에, 음? 에, 생명체들이 인간의 발에 밟혀 죽을 수가 있다 이거죠. 그와 마찬가지 위험한 겁니다. 사실 알고 보면. 어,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할게요.
병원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병원 생활을 많이 하는 과정에서, 입원하는 과정에서 보면은 어떤 분야를, 어디 아픈 분야를 수간호사한테 물어보면은 수간호사는 알고 있어도 답을 잘 안 해줘. 왜? 자기 전문 분야가 아니거든요. 간호 분야지. 전문의 선생님한테 한번 여쭤보십시오. 이런 경우를 좀 많이 봐요. 그래서 보면은 병원에 가서 보면은 아주 그 체계가 잘 돼 있다는 걸 저는 사실 느낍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기 전문 분야가 아니면서도 전문의 노릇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참 어떻게 참 표현할 수가 없는데 그런 경우가 돼서는 안 돼요. 요즘 들어 인터넷이나 신문, 방송의 힘으로 이러한 인간들이 대량으로 양산되고 있다. 특히 차를 하는 이들이, 달을 하는 이들이 뚜렷한 자기 전공 없이 오늘은 보이차네, 내일은 녹차네, 모레는 말차네, 어제는 원두커피 했네, 뭐 홍차네, 꽃차네 등등 헤아릴 수 없는 기분에 따라 온갖 차를 등에 지고 뭐 다회를 연다고 하죠. 다회를 열고 화려한 어, 차백화점을 만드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해갖고 아주 분별 없는 어, 차를 아주 더럽히는, 달을, 다도를 더럽히는, 더럽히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완전 시궁창물을 만드는 거죠. 이러한 수준 낮은 인간들이 많다. 에, 이게 참, 예, 다도가 깊어지지 못하는 첫 번째 원인입니다. 예, 다도가, 다도를 전공하고 다도를 공부를 해갖고 이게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고 다른 분야처럼 경제적으로 윤택하게 돼야 되는데 이 싸구려들이 그냥 밑바닥을 다 휘짓고 다니까 전문인들이 쓸 자리가 없는 겁니다. 쓸 자리가 없는 거예요. 이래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다도의 정신과는 전혀 관계없는 화려한 건물에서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온갖 도구로 눈을 유혹하고 어, 도구 장사하는 거죠. 자기 가시하려는, 자기 가시로 어, 차를 이, 이, 이용하려는 인간들이다. 언제부터인가 다도에는 박사와 선생님이 많아졌다. 도자기 몇 점 구워내면 선생님 소리를 듣게 되고 그들이 바로 자칭 유명한 다인이고 차박사들이다. 이제 우리 현실이죠. 예, 이제 우리가 이제 깊이 명심해야 될 거는 각자의 분야가 있어요. 어, 제가 에, 뭐 도자기 굽는 가마를 많이 다닙니다. 많이 다니다 보면은 에, 뭐 여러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그 많이 오는 과정에서 지켜보면은 재밌는 일이 어떤 게 있냐면은 에, 도자기를 굽는 도공은 에, 자기 분야가 도자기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분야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지만 다도에 관해서는 다도를 전공한 사람한테 물어봐야 된다 이거예요. 물어보고 그 사람한테 자문을 구하고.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는 우를 범하죠. 어떤 우를 범하냐. 자기가 만든 도자기를 가지고 자기가 평가를 해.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 음악에서 작사, 작곡을 하더라도 자기 음악을 자기가 편곡하는 경우가 극히 드뭅니다. 다른 사람이 편곡하고, 또 자기가 작사, 작곡해서 노래를 만들면 그 곡에 대한 평가는 작사, 작곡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음악 평론가들이 하는 거예요. 근데 작사, 작곡했다 그래서 음악 평론도 자기가 한다. 편곡도 자기가 한다. 모든 걸 자기가 한다. 그러면 음악이 어떠냐? 에, 진짜 뭐라 그럴까? 살아있지를 못하죠. 그렇게 되면. 저는 음악에 에, 예를 들었지만 그런 거예요. 다도도 마찬가지다. 그죠? 에, 도자기 만든 사람 따로 있고, 다도하는 사람 따로 있고, 학술적으로 연구하는 사람 따로 있고, 에, 또 다도를 해서 어, 점전을 해가지고 어, 행위를 보여주는 분이 따로 있는 거, 이런 건데, 이게 뭐 모든 것이 자기가 박사가 되고 모든 것이 다 자기가 해야 되거든요. 이게 참 이게 어리석고 미개한 거죠. 이뿐만이 아니다. 어설픈 반푼수들이 수단을 앞세워 다, 다도 교수니 지도자들이고, 어, 반푼수들이 교수가 되고 지도자가 되고 세상을 뒤흔드는 다인의 자리를 잡고 다도계의 권위자가 되었다. 에, 희한한 일이 세상의 흐름을 타고 무섭게 번지고 있는 현실이다. 여기에 종교계는 어떤가? 말을 안 하는 것이 말을 하는 것보다 더 나을 것 같아. 에, 오늘은 거론하지 않기로 한다. 에, 종교도 자기 전문 분야를 가야지. 자기 전문 분야도 아닌데 뭐 다도를 가지고 뭐 이렇게 보면 그림을 보면 알거든요. 못 쓰는 거 보면은 아, 저 사람이 전문적으로 공부했다 안 했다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자기 전문 분야만, 자기 전문 분야에 똥칠을 하는 겁니다. 그 똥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전문 분야가 아니면은 전문인을 데려다가 교습을 받고 공부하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다른 건 그만두고 말차 같은 경우를 보면은 카페고 유튜브고 보면 너무 산만하고 너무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고, 이러니 차를 모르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 길을 잘못 들어, 출발부터는 길을 잘못 들이는 거예요. 예, 우리 한국은 말이에요. 출발부터. 그리고 어느 세월에 어느 세월에 이것이 바로 잡을 수 있겠느냐. 아예 올바른 거에 대해서는 어떤 게 올바른 거 자체를 모르니까 이게 참 큰 문제죠.
일찍이 다도 붐이 일어날 때 초암은 분명히 앞일을 경고했다. 이 무질서가 결국은 다도를 망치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예, 결국은 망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녹차 시장도 죽어가고 있고, 예, 도자기도 한때는 붐이 일어나서 뭐 도공들이 예, 뭐 돈을 많이 버느니 뭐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은 예, 도자기도 붐이 팍 죽었죠. 예, 또 요즘은 이제 차, 다도를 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예, 거의 없다시피 해요. 예, 결국은 예, 일시적인 붐의 현상으로밖에 일어나지 않는다. 이게 참 쓸쓸하죠. 쓸쓸한 시간을 뒤로하고 이제 잡상인의 기질을 우리 모두 청산하자. 그리고 진정한 자신, 자신의 전공을 찾아 길을 가야 한다. 꼭 부탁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다도를 공부하고 싶으면 전문 분야의 선생님을 찾아가서 전문인 스승을 모시고 그 밑에서 공부를 하십시오. 사 년이 되고 오 년이 되고 육 년이 되더라도 지금 선다류에는 육 년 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 년. 일본에서 한 십오 년, 이십 년 할 수 있는 거를 육 년, 대학 과정 사 년, 대학원 과정 이 년 해가지고 육 년, 최소한 에, 그 의과대학 수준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어요? 최소한입니다. 최소한. 의과대학 수준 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인턴 레지던트 과정은 각자가 좀 더 연구를 좀 더 해가지고 그 과정을 거쳐가지고 최하 못해도 한 십 년 정도를 해는, 해좀 십 년 정도는 해서 세상에 나서야 되지 않겠느냐. 십 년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것이 초암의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십 년 정도 해야 겨우 사람 구실한다. 전문 분야라고 전문인이라, 전문인이다. 저 사람은 말차다도 전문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쓸쓸한 시간을 뒤로하고 이제 잡상인 기질을 우리 모두 청산하자. 그리고 진정한 자신의 전공을 찾아 길을 찾아야 한다. 이것이 다도를 살리는 다문화가 이 사회에 이바지하는 유일한 길이다. 잡다한 것으로 구차한 명의를 쫓지 말고, 잡다한 명의를 쫓아자면 뭐 합니까? 그거 몇 년이나 간다고요? 얼마 못 갑니다. 예, 저는 그걸 알죠. 예, 그 거품의 거품, 거품의 실체가 있습니까? 실체 없는 짓을 왜 하느냐 이거죠. 그리고 다도에서만이라도 이러한 이들에게 속지 말고, 예, 잡상인들에게 속지 마십시오. 잡다인에게 속지 마십시오. 잡다인, 예, 전공 분야 없이 이리저리 아는 척하는 사람들, 예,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속는 것도 죄입니다. 속는 것도.
우리가 사기를 당한다 그러죠. 사기 친 사람도 죄지만 사기를 당한 사람도 죄다. 왜 사기를 당해요? 예, 자기 욕심에 가려지니까 달콤한 말에 속아가는 겁니다. 다도도 마찬가지예요. 전문인을 찾게 되면 어렵거든요. 힘이 들거든요. 돈이 들거든요. 시간을 빼앗기거든요. 그러니까 속성으로 어떻게 좀 해볼 수 없나 하는 그 어, 요행 심리가 작용이 되는 거죠. 그런 심리로 어, 그렇게 길을 듣는, 듣는 경우가 있다 이거예요. 또 모르고 듣는 경우도 있지만 모르는 것도 죄입니다. 모르는 것도. 예를 들어서 불이 달궈진 쇠꼬챙이가 있다고 합시다. 저걸 만지게 되면 뜨거운 걸 아는 사람과 뜨거운 걸 모르는 사람과 누가 저걸 잡았을 때 손이 더 뒤겠냐 이거예요. 예, 그래서 뜨거운 이치를 모르고 잡는 사람도 더 큰 죄다. 예, 더 큰 죄다. 그래서 올바로 길을 들지 못하는 것도, 예, 올바른 길을 못 듣는 것도 죄가 크다 이거죠. 주관 없이 앞을 못 보는 것도 무명죄임을 아는가. 예, 무명죄죠. 스스로 지혜로워야 한다. 예, 전문 이상의 전문을 요하는 사회이다. 지금, 지금 젊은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대기업에 취직하더라도 얼마나 어려워요. 예, 저, 전문도 하나만 갖고도 안 돼요. 그냥 전문 이상의 전문을 요해야 겨우 밥 먹고 사는 이런 세상입니다. 지금 세상이. 그런데 사회에 한참 뒤처지는 짓을 해가지고 누가 젊은, 요즘 젊은 사람들이, 어? 요즘 전문인들이 말차, 에, 다도에, 말차 다도에 다 기양 다도라고 해도 좋아요. 녹차 다도라고 해도 좋습니다. 그래. 에, 발을, 발을 놓겠느냐 이거야. 어? 전문 이상의 전문을 요하는 사회다. 그대는 뒤처지지 말고 세상에 앞서가는 전문인이 되길 간곡히 바란다. 사람이 열보져가는 것보다 무서운 거는 잘 들으세요. 인생이 열보져가는 거다. 인생이 열보져갈 때 우리 앞길이 콱 막힌다. 막힌 앞길에 그대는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자신의 분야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죽어있는 송장이에요. 죽어있는 상태에서는 부패되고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썩어가는 존재가 과연 이 세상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등불이 될 수 있단 말인가? 우리는 썩어가는 존재가 아니라 이렇게 늘 생생히 살아있는, 어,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이걸 가장 여러분들이 가슴에 새겨야 돼요. 인간이 가장 수치스러울 때가, 수치스러울 때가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명예가 없어서가 아니고 자기 전공 분야가 없는 것이고 자기 전공 분야에 대한 확실한 확신이 없는 것이다. 이 가장 수치스러운 거죠. 솔직히 나는 나의 전공 분야에 아무리 도, 돈이 좋다고 한들 어, 잡상인은 되고 싶지 않다.
그리고 생을 침묵으로 마치는 한이 있더라도 잡다인은 되고 싶지 않다. 당당한 삶을 살아가고 싶은 것이다. 내 전공 분야 말차다도에 확실한 신념을 지니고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한 잔의 말차와 함께 승화되, 승화하고 싶은 것이다. 함께할 도반이 없어서 나는 늘 자신이 자랑, 자랑스럽고 내 삶이 행복하다. 이거 왜 그러냐? 내 전공 분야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고 내 전공 분야에 대한 에, 뭐라 그럴까요? 음? 뚜렷한 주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오늘은 제가 전문 잡상인과 잡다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여러분 길을 바로 가시기 바랍니다. 말차다도를 전공하고 싶다면 정식으로 정확하게 배우시고 정확하게 입문하시고 정확하게 뿌리를 내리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실력이 될 때까지 침묵하고 말없이 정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침묵의 시대입니다. 자기 개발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길만이 여러분이 살고 이 사회가 더 깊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